화려한 퍼포먼스와 매력으로 팝의 고장 미국마저 사로잡은 일곱 소년들.
Kind of pep talk each other a little bit.
글로벌 대세돌 방탄소년단이 이번에는 음악을 통해 전 세계 서울을 알리는 전도사로 변신했습니다. 지난 수요일 서울시가 방탄소년단이 부른 서울 홍보송 WITH SEOUL을 온라인을 통해 깜짝 공개한 건데요.
어, 잘 찍었네요.
그런데 방탄의 위력 어마어마했습니다. 음원이 공개된 홈페이지에 접속자가 몰리면서 한때 서버가 다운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방탄소년단이 부른 WITH SEOUL은 따뜻하고 친구 같은 즐거움 있는 도시 서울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국악을 연상시키는 리듬에 팝적인 사운드, 또 한국의 전통적인 감성과 방탄소년단의 개성, 트렌디함을 조화시켰습니다. 이 곡은 오는 십삼 일 유튜브를 통해 뮤직비디오로도 공개가 됩니다. 또 방탄소년단은 국내외 콘서트에서 이 노래를 직접 부르며 서울을 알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열일하는 방탄 인정합니다. 한편 지난달 미국에서 이천십칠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 초청돼 케이팝 그룹으로는 최초로 공연을 펼친 바 있는 방탄소년단. 바로 지난 오 일에는 신곡 MIC Drop을 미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 이십팔 위에 진입시키며 미국에서의 돌풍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음.
쭉쭉 지칠 줄 모르는 기세로 빌보드 정상을 밟는 소년들의 모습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거의 뭐 매주 지금 팩트인스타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음, 네.
그만큼 핫한 그룹인 것 같아요. 일본 진출도 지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정식 발매된 일본어 싱글이죠. MIC Drop, 디엔에이 Crystal Snow가 이틀 연속 일본 오리콘 데일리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음.
또 오는 이십이 일이죠. 일본 티비 아사히의 뮤직 스테이션 슈퍼라이브 이천십칠 무대에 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어허.
일본에서도 이제 지상렬 씨와 같은 예비 아미분들이 크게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
오호.
네.
또 겹경사가 있었죠.
예, 예.
이천십칠 대한민국 콘텐츠 대상 해외 진출 유공 부문에서 방시혁 빅히트 entertainment 대표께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예.
아, 받을 만하죠.
와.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정말로 이 한류를 전파하는 많이 힘을 쓰신 분이니까요.
음, 음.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한 팀의 성공이 아니라 어, 제이, 제삼의 방탄소년단이 나와야 된다라고 수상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상금 천만 원을 받았어요, 이번에. 근데 이 상금을 방탄소년단하고 유니세프가 함께하는 아동 및 청소년 폭력 근절 캠페인이죠.
음.
러브 마이셀프에 전액 쾌촉을 해서 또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 네. 훈훈한 소식이네요.
아하. 예,
네.
훈훈하죠.
좋네요.
좋습니다.
방탄이 또 이번에 또 이렇게 예, 이쁘게 잘 예, 밥상 차려놨으니까 여기에다 이제 다른 분들도 예, 같이 노를 저어가지고 이 케이팝이 완전히 진짜 자리를 매길 수 있게끔 이게 어떻게 온 건데요? 잡아야 됩니다.
아, 그럼요. 예, 모험적으로 좀
음, 좋은 말씀이에요.
예, 예.
연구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사례니까 이 선례가 좀 널리 퍼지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예, 예, 예.
네.